안녕하십니까. 고양동관서남 원신도의 지역구인 더불어민주당 문재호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고양페이 인센티브 잠정 중지로 지역경제가 입을 타격에 대해 이야기하고 향후 시의 적극적인 지원을 요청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화면 좀 넘겨주시죠. 제가 그걸 안 가지고 왔네. 지역화폐는 즉 우리 고양시에서 시행되는 고양페이는 전통시장이나 식당 등 소상공인의 매출 증대와 지역경제 선순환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화폐 이용자 입장에서는 소득공제 30% 적용, 지역화폐 충전 시 구매자 인센티브 제공으로 가계 부담을 덜 수 있어 소비 진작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지역화폐의 순기능이 있음에도 긍정적이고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인센티브를 고양시는 5월까지 잠정 중단한다는 입장입니다. 국비 지원 예산이 확정되면 추진할 계획이며 정부 예산 지원 규모를 고려하여 올해 고양페이 발행 규모 등을 확정한다고 합니다. 경기도 내 다른 지자체들과는 사뭇 다른 행보입니다. 자료를 보시다시피 경기도 내 지자체 중 지역화폐 인센티브 제공이 없는 곳은 오직 고양시뿐입니다. 자료 화면 참고해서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우리 고양시보다 재정 자립도가 낮은 남양주시는 지역화폐 인센티브를 상시 10% 지급하고 있습니다. 작년 고양페이 인센티브 예산은 타 시군구에 비해 터무니없이 적은 94억 9천만 원이었습니다. 같은 특례시인 수원시 예산 규모는 251억 7천만 원, 용인시는 264억 원에 달했습니다. 올해 고양페이 인센티브 지급 규모는 약 30% 줄어들 전망입니다. 한편 시는 고양페이 인센티브가 줄어드는 대신 어려운 소상공인 영세자업자의 자생력 강화 및 경영 안정을 위한 정책은 확대 지원할 계획이라고 밝혔지만 올해 소상공인 특례보증 출연금 예산은 작년에 41억 원에서 29억 원으로 삭감 편성되었습니다. 시의 이러한 행보를 지역경제 활성화와 소상공인 지원 측면에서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의문입니다. 시장님께 제안드립니다. 아니 강력히 요구드립니다. 첫째, 시장님께서 고양페이 지역경제 활성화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어떠한 입장을 가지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둘째, 지역화폐에 대한 고양시 자체 예산을 적극적으로 투입할 것을 요구합니다. 최근 고물가, 고환율, 고금리 등 이른바 3고 시대가 이어지면서 소비 침체가 지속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지역경제는 얼어붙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고양시는 다른 시군구보다 지역화폐 인센티브 예산을 더 수립해 줄 것을 요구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